안녕하세요. 보담이입니다. 저는 요즘 남는 시간을 활용해 강의를 들으며 배움의 즐거움을 느끼고 있는데요. 4,000개 이상의 글로벌 클래스가 있고 매달 100개 이상 추가되는 클래스가 있는 곳 클래스 101 플러스를 구독하여 기간 동안 무제한 수강하며 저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찾아서 보고 있어요. 육아와 프리랜서 일을 같이 하고 있다 보니 일도 육아도 다 잘해내고 싶은 저는 부모교육 강의를 주로 보고 있는 편인데 카테고리에 다양한 클래스들이 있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동일한 관심사를 가진 유저들의 경험을 확장시킬 수 있도록 클래스 101에 해당 관심사와 관련된 다양한 클래스, 다양한 커리큘럼이 있어서 보고 싶은 강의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한 개의 클래스에 20에서 30만 원이 넘는 강의 서비스들이 있는데 클래스 101 플러스는 연 19만 9천 원 결제하면 이렇게 많은 강의를 볼 수 있어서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명이 들을 때보다 저렴하게 그룹으로 구독할 수 있는 기능도 있어서 지인들과 그룹 구독으로 들어보려고요. 저는 안녕하세요. 뇌과학자 엄마 김보경입니다. 강의를 들으며 아이 훈육법에 대해 공부를 하고 제가 기존에 관심이 있었던 클래스와 연관한 클래스, 추천 클래스들이 있다 보니 관심 분야를 확장시키고 저는 더 많은 지식을 습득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창의력이 폭발하는 진아쌤의 입체 종이접기나 다나맘의 초간단 두뇌 발달 혼문센 강의를 듣고 아이와 직접 해볼 수 있는 강의들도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배워두면 아이가 즐거워할 거라는 생각에 기분까지 좋아지더라고요. 매일매일 출석 다짐으로 동기부여를 하고 여유가 많은 날이면 저의 자기개발을 위해 성공마인드 강의도 틈틈이 듣는 편이에요. 특히 클래스 101 플러스가 더 마음에 드는 점은 언제 어디서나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내가 보고 싶을 때 볼 수 있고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으니 자기 전에 30분이라도 보게 돼서 꾸준히 지식을 쌓는 게 되더라고요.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영상 하나를 보더라도 유익하고 다양한 분야의 클래스를 한 곳에서 즐길 수 있어서 번거롭지 않아 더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